서울의 가로등의 부드러운 조명 아래 은밀하게 주차된 각진 흑요석색 2026 제네시스 G80은 절제된 힘과 첨단 엔지니어링의 매혹적인 조화를 선보였습니다. 이 차는 375마력 이상을 생산한다고 알려진 3.5리터 터보차저 V6 엔진 덕분에 강변 고속도로를 질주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엔진은 절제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틴팅된 창문을 통해 들여다보면 대시보드 위로 뻗어있고 기후 제어 장치, 엔터테인먼트 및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완벽하게 통합한 실내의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고급 퀼팅 가죽 시트와 함께 향상된 마사지 및 기후 설정은 외부 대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안식처를 제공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소문에 따르면 선택한 트림 레벨과 옵션에 따라 시작 가격은 약 7천만 원, 약 5만 2천 달러에서 다를 수 있습니다. G80을 도덕적 또는 종교적 원칙의 관점에서 본다면 호사스러움과 양심적인 엔지니어링의 조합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stewardship 원칙에 따라 연료 효율성에 대한 강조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네시스가 점점 더 강조하는 지속가능한 소재의 인테리어는 많은 종교가 고수하는 원칙인 환경적 책임에 대한 의식이 높아지는 것과 일치합니다. G80의 혁신적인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통해 거의 자율주행 경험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시스템은 상호 연결된 카메라와 센서 네트워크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최첨단 기술 덕분에 서울의 일반적으로 붐비는 지역의 교통이 더 안전해졌을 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피로감도 줄었습니다. G80은 대리점에 발을 들여놓지 않고도 무선 업데이트가 계획되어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G80은 지속적인 개선에 대한 헌신 덕분에 미래지향적인 고급 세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가장 긴 여행조차도 G80의 튜닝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넓은 실내로 견딜 만했으며 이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했습니다. 고품질 소재와 신중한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실내는 미묘한 세련미를 발산합니다. 최첨단 방음 시스템이 실내를 매우 평화롭게 만들어 휴식과 사고에 완벽했습니다. 많은 영적 전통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내면의 평화에 대한 추구는 평온함과 세련미에 대한 이러한 집중과 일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G80의 절제된 세련미는 현대적이고 고전적인 요소의 절묘한 합성인 디자인에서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특이한 그릴과 길고 흐르는 선은 자신감 넘치는 세련미를 발산하여 미묘한 사치를 좋아하는 개인에게 좋은 선택이 되었습니다. 품질과 제작에 대한 브랜드의 헌신 덕분에 G80은 수년간 운전의 즐거움을 보장하는 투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품질 소재와 우아한 디자인의 결합은 고대의 분위기를 풍기는데 때로는 영원한 원리와 연결되기도 합니다.